또 이기면 한 판 또 더 해가지고 그마 찍을지도. 지금 몇 점이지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지금 제가 143점이거든요? 한 판 이기면 20점 넘게 주니까 한 판 이기면 160점 되고, 거기서 한 판 더 이기면 180점 되고, 거기서 한 판 더 이기면 이제 그마.
는 어림도 없지.
빨간색.
얘 저만 이렇게 쿨하게 써도 되냐?
누구는 칼을, 누구는
죽을 뻔했네, 씨. 뭐 하는데?
정복을 위해 달리는 것.
아, 아파, 씨. 뭔가 이게 인생 건 거 같은데?
적을 처치.
어우, 다행이다. 야, 타워한테 때렸다, 실수로. 어우, 진짜 다행이다. 야, 이거 못 잡았으면 진짜 개난리였다, 진짜. 아, 저 착취혈건 세나네, 저 친구는. 너무 좋은 것 같아, 착취혈건 세나. 너프 안 시키나? 지금 괜히 크라켄 세나 쓰는 애들 때문에 착취혈건 세나가 진짜 저거 개사기인데 너무 그래. 티어가 너무 안 내려가. 안 올라가. 점화 돌아오려면 아직 좀 많이 남았다.
다 보여. 정착하길 바라셨네.
근데 너 집 가야 되지 않냐? 카이사 승률이 90%더라. 되게 잘하는 가 봐. 근데 카이사인데 왜 렌가 문제야, 얘는? 아, 씨. 저거 궁대 망했네. 아, 씨.
적을 처치.
아, 갱플 궁대 망했어. 6레벨 언제 찍냐? 쟤네는 66이야. 이거 개기면 안 돼. 점화 왔고. 그래도 내 궁극기 끊을 만한 게 알이 매혹밖에 없네, 이 판은. 그건 좀 다행이다.
아우, 아니 뭐야. 아, 헤카림 아니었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야, 헤카림 온 줄 알았는데 그레이브즈였네. 어우, 마음 아프네 진짜.
인생은 짧고 이러다가 데마시아에서 죽으면 재밌어지겠지?
안 올라갔지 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올라가는 거 시 안 걸렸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사일이 좀 해준다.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바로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 나쁘지 않다 근데 이 정도면.
아슬아슬한 줄타기를 가장 살아있어 보이는
아, 많아. 아씨, 타워에서 속박 안 됐으면 나 살았는데. 아씨, 야, 나 누가 먹었어? 그레이브즈가? 아, mana가 없어. 아, 들어가니까 mana가 없어, mana가. 아, EQ 쓰는 습관 없애야 되는데 계속 EQ 쓴다 나.
사미라 바뀌고 콤보도 바뀌었어요.
아니요, 그 콤보 바뀐 게 아니라 그 평 Q EQ면 4stack 쌌는데 평 EQ면 3stack밖에 못 사가지고 그 EQ는 궁극기 쓰고 있는 와중에만 데미지 더 넣으려고 쓰는 거고 엔간하면 안 쓰는 게 나은 것 같아. 그냥 개인적으로. 평캔 그런 것도 있고. 개인적으로. 그 Q, 평 Q, 평 Q 평 하면 이게 약간 그 뭐라고 하지? 그 콤보가 좀 안 되는 느낌?
나쁘지 않.
2평 Q평 하면 4stack 한 번에 싹 샀는데 평 EQ 하면 3stack밖에 못 샀고 좀 붕 뜨는 시간도 있으니까. 잘못 돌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야.
생존
아, 죽을 뻔했다.
아이 같은 애들만 만났었나.
아, 근데 이게 좀 그랬어, 이번 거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 우주의 추진력 하나 나오면 근데 쿨감이 많이 줄어드나? 어느 정도지?
안락함보다 치명적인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가 보면 미녀와
아, 안 보였어. 아, 5대5 꽝 붙으면 이기는데 꽝 붙질 못하네. 한 명씩 툭툭툭툭 잘려가지고.
연마탄 개싸기.
아유, 이번 걸로, 야야야야, 왜 넘어갔어? 이번 걸로 확 넘어갔다, 게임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이거 갈만하지 않냐, 이런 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살 수 있는데 왜 가시어
제압되었습니다.
더 예쁘게 웃으라니까. 위험마저 날 피한다니까.
자, 저 진짜 착취혈관 세나 미친놈 같다, 진짜 저거. 아, 왜 이렇게 사기야? 야, 저 진짜 착취혈관 세나 진짜 왜, 뭐요, 저거? 말도 안 돼! 유틸성이.
사이드 멈추고 강제로 한타 열면 안 되나?
나도 딱 그러면 될 것 같긴 한데, 잘 안 모이네, 우리가. 5대5 빵 붙으면 우리가 이기기 되게 좋은 조합인 것 같긴 하거든? 내가 봤을 때도.
또는 총이라도
징크스가 밴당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명성을
누구 하나 자를 것 같긴 하더라. 아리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펜타킬 마무리.
야, 야, bottom 가서 끝내자. 아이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끝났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우, 이겼다.
파괴했습니다.
와우, 펜티킬, 펜티캣, 펜티동이, 감사합니다 펜시유.
<laughs> 야씨. 아유, 릴리 참 고맙습니다.
해야 나라라, 주충주충 사미라 유하.
룡피크님도, 룡빠크님도 참 고맙습니다. 누구 주지, 이거? 얘 주자, 싸이 주자?